벙커가 너무 비어있네. 막 별로 없네.
근데 란란 오늘 목소리 왜 이렇게 커? 기분 기분 예?
왜 이렇게 예쁘냐고요? 아, 왜 저래?
이거 돌고래가 돌아와야 돼, 내가 보기에.
야, 너 풍뎅이 좋아해?
아니 쟤 왜?
이유란의 영혼이 내한테 들어왔나봐.
아니 그냥 아니라 목소리 왜 이렇게 크냐고요 오늘.
아니 너 유란 언니가 없으니까 기강이 안 잡히네.
아니
기강은 뭐야?
좋아하냐고 원래
아니 유사 유란 란란이야.
아 근데 웃긴 게 맞아. 성대님도 싫다고는 안 하네요.
뭐 싫을 건 없죠. 뭐 제가 뭐 싫은 건 없. 아니 뭐
기념품 사다 드릴까요?
어디 가는 건데?
양양.
거기에 뭐 살 게 있어요?
거기 아니고 그냥 주변에 뭐 관광 맛있는 거 뭐.
오케이, 그럼 란란님이 사오세요.
어? 왜 란란이라고?
왜 란란이?
어! 란란이가 주는 것만 받겠다.
뭐야?
내가 주는 거 바꿔 싶으세요?
와, 근데 이유란 없다고 그새 란란으로 트네.
뭘
아니 유선 씨를 나로 채워야지.
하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왕자님께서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걸.
야, 이상한 더러운 소리 하지 말고. 다들 내일.
아 지금 하실? 뭐야? 성대씨 하요.
아이요.
혹시 신대쌤이랑 치킨 미션 첫 판 동안 오빠라고 해야 된다고요?
첫 판만.
그러면 첫 판은 저희 부트캠프 가죠.
한 판 내내 서로 공주님 왕자님 서로 300년 거절하겠습니다. 그거 조금 빡셀 것 같아요.
그럼 오빠랑 왕자님 공주님.
아니 오빠랑 강남의 공주님. 왕자 공주는 우리가 오늘 돈을 정말 못 벌 것 같다. 그러면 최후의 수단으로 쓰고.
아 그럼 나도 오빠는 진짜 안 될 것 같을 때 할래.
잠깐 하면 되는데 뭐 오빠가 어려워, 뭐 오빠가 어려워. 존나 어이가 없네.
듣고 싶으신가 봐요?
아니 듣고 싶은 게 아니고 뭐 오빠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뭐 오빠 타령이야.
아 그 스폰서 AWF AWF죠.
아, 아니라니까.
김성대 부캐.
아니 내가 그걸 왜 거냐고. 아, 란란 공주병이야?
아니
내가 당신한테 오빠 미션을 왜 걸어요? 내가 내 돈으로.
왠 줄 알아요? 듣고 싶으니깐요.
안 듣고 싶어요.
<laughs>
이따 가고 이번 판은 일단 그러면 오빠 미션 100개부터 100개 부트캠프 우리 내려보자.
네, 성대 오빠 가시죠 부트캠프로.
그 내릴 때 말 좀 해주세요.
네, 오빠.
아니 뭐 잘하는 거 막 뭐 왜 못하는 척 하는 거야?
못하는 척은 하진 않았어요.
어디서 내려? 어디서 내려?
평생가시지요님 별풍선.
야, 한 명 있다, 한 명.
잠깐만.
아! 좆됐다. 야, 빨리 먹어.
야, 큰일 났어.
아!
안돼, 성대 오빠, 제가 지켜줄게요. 죽였어요, 제가 권총으로.
한 명 더 있어.
<laughs> 나이스!
아니 날먹이 아니고 어쩔 수 없나. 이거 일부러 준 게 아니야.
아니!
들었는데.
<laughs>
너네 왜 둘이 듀오해?
<laughs>
언니 hi.
뭐야 목소리 톤.
너네 왜 둘이 듀오하냐고.
로로나
나 성대 오빠랑 듀오 중인데 왜?
이따가 저기 로아한테 배우기로 했잖아 우리.
근데 왜 둘이 하냐고.
아, 내 성대 오빠랑 둘이 미션이 있어.
그럼 나는 내일 그럼 그냥 막 해도 된다는 거야?
아니 그러니까 같이 가기로 했다니까 이따가 로아랑 로로나.
둘이 열심히 해.
어?
란란이 요새 그 뭐야 스폰 성적 보니까 33% 간 그러더라. 열심히 좀 해라 란란아.
<laughs>
아니,
아 미션 감사.
아, 뭐야? 아, 질주하는 거야?
컨셉에 사로잡힌 것 같은데 좀.
아무도 없어.
오케이.
여기 단 둘뿐이에요, 성대 오빠.
죄송한데 오빠 미션 끝났는데 왜 그러세요?
<laughs> 아, 끝났어요?
각방 500개요? 아 근데 왕자님 공주 나 그런 거 너무 안 되겠어.
<laughs> 안 돼!
아!
따라간 거 아니에요.
아니 여기
그게
너 어디야?
달달한 미션 하고 계신다면서요?
러아씨 hi.
싶어서 왔는데 한번 들려주시죠.
뭘요?
공주님, 왕자님 들려주세요.
아 그걸 하겠습니까? 그래도 같은
오케이, 알겠어요. 갈게요.
학교에 선이 있죠.
방해하지 말아줘.
어? 유사 유란 란란?
<laughs>
아, 근데 성대쌤이 유란이 없어서 나랑 노나봐.
유란란?
원래 나랑 안 놀아줬는데.
그러니까 의외긴 하네.
뭐가 의외야?
공주님, 왕자님 재밌게 하세요.
아니. 와, 씨.
<laughs> 무시.
아, 씨!
공주 왕자의 운명을 받아들이라는데요? 아, 진짜 어지럽다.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. 저희 치킨 먹을 거거든요, 이번에.
아, 씨. 아씨. 안 되겠다. 이번 맵 아무거나 고르세요, 그러면.
왕자님 레디하세요. 아니, 받았으면은 해야죠. 여수 왕자님한테 복종하겠습니다.
나는 안 해. 복종까지?
왜요? 좋으세요? 복종까지라서? 왕자님 제가 닦아놓겠습니다. 잠시만요. 크게 돌았다. 나도 돌게요.
저기 있다.
왕자님 조심하세요.
뭐야? 좋아요, 앵지야.
괜찮으세요, 공주님?
뭐야, 앵지는 왜 왔다가 갔어?
몰라, 이상해. 관중들이 많아지.
왕자님, 제가 꼭 복수해드릴게요.
아, 왜 그래, 진짜 너네.
<laughs>
아, 짜증나.
아니, 왜 저? 야, 이씨!
개자식아! 나 안 해, 안 해!
오케이, 나도 걔랑 맞짱 뜨고 갈게. 기다려.
복수해주세요, 왕자님. 공주를 죽인 저 오랑캐를, 아!
하...
아니. 필요하면 말하세요.
네.
네.
이랑 왕자 공주하면서 놀던데.
아니, 저는 그거를 터렛 칠 생각이 없어요. 왜 제가 터렛 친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?
글래소5님이 애드벌룬 11
전 솔직히 성대님 알고 보니까 되게 괜찮으신 분이더라고요. 착하시고.
오빠 나 자고 갈게.
성대님한테 나 자고 갈게라고.
오빠 나 오늘 자고 간다니까.
3개 먹고 보고 있는데.
아!